이 시간에는 우리 요한복음 십팔 장 삼십삼 절에서 삼십팔 절 말씀을 가지고 세 가지 질문이라는 제목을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어, 고난주간 중 이 금요일은 기독교 역사에 있어서 가장 중심이 되는 예수 그리스도의 수난의 절정을 맞이하는 그러한 날입니다. 그래서 오늘을, 어, 성금요일, 뭐 영어로는 Good Friday라고도 그렇게 부릅니다. 전통적으로 교회는, 어, 이날에, 어, 금요일이죠. 어, 정오 열두 시에, 즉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리시고 그의 고난이 절정에 그 다다른 시간이 바로 열두 시부터 오후 세 시까지죠. 이 세 시간 동안 그 복음서의 그 부분을 읽으면서 보통, 어, 세 시간 동안 예배를 드렸다고 합니다. 어, 일반적으로 요즘은 또 이제 그런 교회들이 거의 없는 것 같은데, 전통적으로 보면은 이 Good Friday, 오늘 고난 당하신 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셔서 그 열두 시부터 세 시까지는 그 하늘이 어두워지고, 어, 예수님의 그러한 그 고난의 절정, 그 고난의 시작이 되어졌던 그 시간 동안 또 같이 예배를 드리고 했다고 그래요. 그래서 오래전에, 어, 제가 부교역자로 섬겼던 교회에서도 이 금요 기도회 때 거기는 뭐 이렇게 성만찬을 또 <laughs> 예, 금요 기도회 때 하기도 하고 했었습니다. 그러나 이 낮에 예배에 이렇게 참석할 수 없는 사람들을 위해서 아침 일찍 혹은 저녁에 간단한 예배를, 어, 또 교회들이 드렸습니다. 이때에는 주로 아침에는 베드로의 제자도에 대한 말씀, 즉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육 절에서, 어, 삼십팔 절을 읽고 묵상하였고, 저녁에는 예수님의 죽음과 우리의 죽음과의 관계를 주제로 또, 어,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팔 절에서 사십이 절을, 어, 주제로 또 설교를 하고, 그래, 어, 전통적으로 그렇게 많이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세 시간의 예배는 교회의 전통에서 아주 유명한 그러한 예배인데, 이때에는 주로 예수님의 그 십자가상의 실현을 중심으로 그 말씀을 묵상하면서, 어, 예배를 드렸습니다. 오늘 본문은, 어, 예수님께서 빌라도의 법정에서 신문을 받으시는 그러한, 어, 대목입니다. 이 대목에서부터 참, 어, 아이러니한 그러한 상황이 연출이 되어지죠. 만왕의 왕이신 예수님이 한낱 죄인인 빌라도에게 신문을 받으신다는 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 말도 안 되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아마 빌라도가 죽고 나서 하나님 앞에 서서 그가 심판을 받을 때 자기가 신문을 했던 그 예수님이 심판관으로 앉아있는 모습을 봤을 때 그의 표정이 어땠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어, 아뿔싸 하면서 내가 누구를 심판했단 말인가. 그때 자기 아내의 말을 들을 걸, 아마 이런 후회를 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나 후회는 아무리 빨라도 늦은 것이겠죠. 빌라도는 오늘 본문에서 어, 보면은 예수님에게 예수님을 신문하면서 어, 한 세 가지 정도의 질문을 하게 됩니다. 첫 번째 질문이 삼십삼 절과 또 삼십칠 절에 한 번 더 나오는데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라는 것이었습니다. 이에 빌라도가 다시 관정에 들어가 예수를 불러 이르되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이것이 첫 번째 빌라도의 신문입니다. 빌라도가 이런 질문을 한 데에는 아, 요한복음에는 오늘 본문에는 나오지 않지만 누가복음 이십삼 장 이 절에 보면 유대인들이 빌라도에게 예수를 고소한 죄목이 나옵니다. 그걸 보면은 우리가 이 사람을 보매 우리 백성을 미혹하고 가이사에게 세금 바치는 것을 금하며 자칭 왕 그리스도라 하더이다. 이것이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빌라도에게 고소한 세 가지 죄목입니다. 즉 백성을 미혹했다라는 것과 또 가이사에게 세금 바치는 것을 금했다라는 것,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겁니다. 자칭 왕이라고 주장한 것, 이것을 가지고 이제 빌라도가 신문을 하게 되죠. 어, 두 가지 뭐 백성을 미혹했다라든지 가이사에게 세금 바치는 거에 대해서 논쟁을 했다든지 이런 것들은 그렇게 큰 문제거리는 안 됩니다. 그러나 빌라도의 입장에서 보면은 자칭 왕이라고 한 것은 굉장히 심각한 그러한 그 죄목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어, 왜냐하면 어, 이것은 그 당시에 굉장히 어, 예민한 그러한 부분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로마가 여러 나라들을 정복해가지고서는 세금을 걷기도 하고 그랬는데 그 중에서도 이 예루살렘, 이 예루살렘이라는 이 도시가 상당히 많은 세금을 냈다고 그래요. 로마 정부에. 왜냐하면은 이 예루살렘이 유대인의 그러한 어떻게 보면 종교의 중심지였기 때문에 어, 뭐 유월절이라든지 이런 때는 흩어져 있던 많은 유대인들이 어, 예루살렘으로 다 모여서 거기서 어, 예배하고 그 유월절을 기념하고 했기 때문에 그만큼 사람들이 많이 모이니까 세금이 많이 걷히고 했던 그런 데입니다. 그러면서도 이 유대인들만큼 또 통제가 안 되는 민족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항상 이러한 종교적인 반란이 어, 국가적인 반란이 일어날 수 있는 그러한, 어떻게 보면 지금 뭐 중동을 뭐 화약고라고 뭐 표현도 하고 옛날에 그랬던 것처럼 이 이스라엘은 로마 정부에게 있어서 굉장히 어, 특별히 예루살렘은 민감한 그러한 도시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총독이었던 이 빌라도는 항상 긴장 가운데 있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예수가 자칭 왕이다, 이렇게 어떻게 보면 이 반란을 일으킬 수 있는 그러한 요지의 어, 그러한 죄목으로 지금 고소를 받았기 때문에 이것은 또 굉장히 심각한 그러한 어, 문제였던 것입니다. 만약 빌라도가 이것을 그냥 지나친다면 로마 정부에 대한 반역을 꾀하는 것이었기 때문에 나중에 로마 황제로부터 책, 책을 잡힐 수 있는 그러한 중대한 문제였습니다. 그러면서 빌라도는 내가라는 말에 강점을 두었는데, 이는 이 피고라고 붙잡혀온 예수를 보니까 어, 어떻습니까? 빌라도 앞에 이렇게 서 있는 그 예수의 모습이 굉장히 초라한 것이었어요. 초라한 모습이었어요. 예수의 모습이. 그래서 네가라는 그러한 표현은 그 예수님을 보면서, 피고인 예수님을 보면서 피고를 예수님을 고소한 그 유대인들의 유대인들을 어떻게 보면 비웃는 듯한 그러한 질문입니다. 이처럼 초라한 행색을 한 예수를 유대인의 왕이라고 고소한 것, 너희들이 참 그렇게 고소했느냐 어, 하면서 참 우습다, 그렇게 비웃는 듯한 그러한 간접적인 의미가 그 안에 담겨져 있다라고 주석학자들은 이야기합니다. 즉 유대인들이 참 한심해 보인다라는 것이죠. 빌라도가 보기에. 그러자 예수님이 뭐라고 대답하십니까? 삼십사 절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는 네가 스스로 하는 말이냐 다른 사람들이 나에 대해서 네게 한 말이냐. 여러분, 예수님의 이 대답은 굉장히 현명한 그러한 대답입니다. 만약 빌라도의 질문에 예수님이 그렇다, 네가 유, 내가 유대인뿐만이 아니라 온 우주의 왕이다, 뭐 이런 말씀을 하셨다면 예수님의 죄목은 반란죄로 기록이 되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죽이는 명목은 국가를 반란하는 그러한 반란을 꾀하는 그러한 사람으로 어, 십자가에 달았을 거예요. 만약에 그렇게 되었다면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셔서 그동안 하신 모든 것이 한순간에 물거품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세상에, 물론 예수님은 어차피 십자가에 달려 죽게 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죄목이 반란죄가 되는 것은 굉장히 다른 문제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빌라도의 질문을 그처럼 삼십사 절의 말씀으로 지혜롭게 돌리시면서 다음과 같은 답변이 그 안에 내포되어져 있다라고 성경 주석가들은 또 이야기하는데요. 즉 처음 이는 내가 스스로 한 말이냐, 예수님께서 이렇게 빌라도에게 질문을 합니다. 이것은 빌라도 네가 예수님은 참으로 위대한 왕이냐라고 묻는 그러한 물음이라면 예수님은 분명히 영적인 왕으로 이 세상에 오셨기 때문에 에, 그렇다면 그 말이 맞는 말이다. 그러나 다른 사람들이 나에 대해서 내게 한 그 말로 나에게 왕, 왕, 왕이라고 그렇게 질문을 했느냐라는 말은 유대인들의 고소한 내용, 즉 정치적인 왕으로 반란을 꾀한 그러한 사람이다라는 그러한 정치적인 왕의 의미라면은 그것은 잘못된 것이다. 어, 이것이 어, 내포되어져 있는 그러한 대답의 말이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 질문은 뭡니까? 내가 무엇을 하였느냐라는 말입니다. 삼십오 절에 보면 빌라도가 그렇게 물읍니다. 네가 무엇을 했느냐? 네 백성들과 유대인들이 너를 고소했는데 대체 네가 무엇을 했길래 고소를 당했느냐? 이 말이거든요. 그래서 빌라도의 입장에서 보면 저렇게 초라한 모습의 예수라는 유대인이 대체 무슨 일을 했기에 평소에는 서로 으르렁대던 그러한 각 유대인 종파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를 고소하는 데 있어서는 다 하나가 돼가지고서는 한 목소리를 내느냐 이겁니다. 여러분, 이 빌라도도 어, 유대인들의 그런 성향을 잘 알고 있는 그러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유독 이 예수라는 사람 하나를 지금 고소할 때는 서로가 다 한 목소리로 하나가 되어서 지금 그렇게 고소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에 대한 예수님의 답변이 삼십육 절입니다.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니라. 지금 예수님과 빌라도의 대화를 보면 여러분, 의사소통이 전혀 되지 않고 전혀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빌라도에게는 이 세상에 속, 속하지 않은 왕국이라는 것은 그에게 있어서는 관심 밖의 일입니다. 종교적인 뭐 그런 내용들, 이런 것들은 빌라도에게 있어서는 중요한 내용이 아니죠. 오직 빌라도에게는 눈에 보이는 이 세상이 전부였기 때문에 유대인들의 종교적인 문제에는 관심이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나중에 보면은 판단해 보니까 전혀 이 예수가 반란을 꾀하거나 뭐 그런 상황이 없잖아요. 그래서 오늘 본문은 아니지만 <clears throat> 그 삼십팔 절 하반절에 보면 이 말을 하고 다시 유대인들에게 나가서 이르되 나는 그에게 아무 죄도 찾지 못하였다. 이게 빌라도의 판결입니다. 그가 뭐 나라를 반란을 일으키려고 꾀하려고 한 것도 아니고 그에게는 그저 그 유대인들과의 그런 종교적인 문제지 이거는 뭐 정치적인 문제나 이런 것은 전혀 없는 그런 사항이다라고 빌라도는 그걸 알고 있었습니다. 즉 빌라도는 이런 종교적인 문제는 전혀 관심이 없었다라는 것이죠. 오늘날 이 시대를 사는 이 불신자들과 이천 년 전에 그 빌라도의 관심은 전혀 바뀌지 않고 어, 똑같다라는 걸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뭡니까? 이 세상에서 어, 잘 되고 부유하게 살면서 권세를 누리는 것이 보통 사람들, 이 세상에 속한 사람들, 불신자들의 주 관심입니다. 그러니 자신이 갖고 있는 이 권세를 이용해서 어, 요즘도 보면은 내부 정보를 빼내서 뭐 땅 투기를 한 엘에이치 사건이라든지 또, 어, 자기가 다 살지도 못하는 집을 몇 채씩 막 이렇게 구입을 해가지고선 재산을 불리려고 하는데 보면 이 지위고하를 막론하고 그런 것에 온통 관심이, 어, 달려 있는 것들을 요즘 뭐 우리가 매스컴이나 이런 것들을 보면은 볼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여러분, 예수님의 관심은 어디에 있습니까? 마지막 날에 그렇게 불타 없어질 그런 것들에 예수님께서는 아무런 관심을 갖고 있지 않으셨죠. 예수님의 관심은 죄인된 인간을 구원시켜서 완전한 하나님의 나라에서 영원토록 함께 거하시는 것에 예수님의 관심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살기는 이 세상에서 살지만 우리의 소망을 어디에 두어야 합니까? 하나님의 나라에 두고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너무 이 세상을 사랑하고 이 세상의 것에 집착하다 보면 하나님의 나라는 관심 밖으로 밀려날 수 있게 되는 그런 불행한 일이 우리 안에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하신 일이라고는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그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길은 오직 예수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밖에는 없다라는 것을 이 땅에 오셔서 어, 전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로 빌라도가 예수님에게 묻는 질문이 삼십팔 절입니다. 그러면 진리가 무엇이냐라는 것입니다. 진리가 무엇이냐? 이 질문은 오늘날에도 많은 사람들이 굉장히 갈급해하는 그런 대목입니다.
그러나 세상의 진리는 그 상황과 여건에 따라서 항상 바뀌는 상대적인 진리입니다. 그때그때 시간과 정서에 따라서 사람들의 기준에 의해서 진리가 달라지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 북한 같은 나라에서의 진리는 뭡니까? 김씨 그 가족을 우상화하는 게 진리입니다. 그렇죠? 거기서 벗어나는 것들은 어, 다 어, 국가를 전복시키는 것이다. 뭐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또 현대 민주주의 국가에서의, 국가에서는 거의 대부분이 인권을 존중하는 게 어, 진리인 것처럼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우리나라에서는 기회는 평등하고 과정은 공정하고 결과는 정의롭다. 이것이 진리인 양 정치인들이 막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나 몇 년이 안 돼서 그 슬로건들이 다 어떻게 됐습니까? 거짓이 되어져 버린 걸 우리는 요즘 보고 있지 않습니까? 그 멋진 슬로건을 외쳤던 사람들이 앞을 다투어 자기들의 이익을 위해서 내부 정보를 이용해 기회를 불평등하게 만들었고, 상장을 위조하고 뭐 가짜 그런 어떤 증명서들을 이용해서 자식들의 입시를 이용하는데 사용한 그런 불공정한 과정들을 거치면서 정말 불의한 결과를 만들어내는 그런 상황들을 우리는 많이 보고 있지 않습니까? 이처럼 이 세상의 진리는 자기들의 입맛에 따라서 그때그때 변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태초부터 변하지 않는 진리가 있습니다. 바로 우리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그것 자체가 진리이기 때문에 여러분 어느 시대건 변하지 않습니다. 늘 그대로입니다. 절대적인 진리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예전에 또 한번 말씀드린 것 같은데 어, 의사들이 그 목사님을 만나서는 그런 이야기를 한답니다. 목사님들은 어떻게 보면은 좀 편하신 것 같습니다. 왜 편합니까? 라고 하니까 의사들은 항상 이 의학적인 지식이 계속해서 바뀌기 때문에 의학적인 서적들이 증보판이 나온다는 거예요. 옛날 거에서 이제 다시 바뀌는 것들이 이렇게 막 나온다는 겁니다. 그래서 자기들은 그거 공부하는데 굉장히 힘들대요. 바뀐 걸 또 공부해야 되고 또 공부해야 되고. 그런데 목사님들은 성경에 언제 성경이 증보판 나온 것이 있느냐라는 거예요. 새롭게 바뀌어가지고 옛날엔 이것이 진리였는데 이제는 이것이 진리다. 이렇게 바뀐 것이 전혀 없지요. 물론 뭐 이제 현대 언어, 언어들이 조금씩 바뀌니까 그거는 바뀌지만 어, 성경은 절대로 옛날부터 그냥 이것은 진리다라고 못 박은 걸 가지고 계속 하니까 목사님들은 어떻게 보면 우리보다 좀 더 편하실 것 같아요. <laughs> 그렇게 이야기했다라는 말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은 결코 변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이기 때문에 처음부터 끝까지 그대로 진리로 남아 있습니다. 빌라도는 예수를 향해서 진리가 무엇이냐라고 물었습니다. 불행하게도 빌라도는 예수라는 그 진리 자체를 바로 자기 앞에 세워놓고서도 그 진리가 무엇인지 알지 못했던 것입니다. 빌라도가 자신의 눈앞에 있는 참 진리를 알아보지 못하고 상대적인 진리만을 반복해서 계속해서 외쳤던 것처럼 오늘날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의 모습이 그와 같다라는 것이죠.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은 예수님이 인류의 구원을 위해서 십자가에 달리신 거룩한 그러한 날입니다. 예수님은 굳이 우리를 위해 고난의 십자가를 지지 않으셔도 됐은, 되셨을 그러한 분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러한 운명에 우리는 처해져 있는 그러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로마서 오 장 팔 절에 보니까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말씀이 우리의 마음을 어떻게 합니까? 굉장히 먹먹하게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은 사랑이시라라는 그 말밖에는 우리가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자체는 하나님의 사랑의 그 본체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인류를 너무너무 사랑하셨기 때문에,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셨기 때문에 그 예수라고 하는 자기의 하나밖에 없는 존귀한 독생자를 아무 가치 없는 죄인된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면서까지 살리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분의 사랑을 이 시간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하나님께 무한한 감사를 드려야 할 것입니다. 이제 우리가 입술을 열어 할 수 있는 것은 이제 그 놀라운 주님의 사랑을 우리가 감사로 하나님 앞에 올려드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무엇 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무엇으로 주님을 뭐 기쁘게 해드릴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항상 정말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늘 생각하며 기억하며 또 나에게 주어진 또 나의 십자가가 있지 않습니까? 그것을 짊어지고 우리가 예수님께서 다 하지 못한, 다 이루지 못한 그러한 일들을, 우리에게 맡기신 귀한 사역들을 이 땅에서 잘 감당함으로 정말 주님의 백성으로서의 사명을 또 잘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